지금 이제 교회에서 할 수 없어가지고 집에서 혼자로 한번 해보려고 하다가 여러분들 이제 급작스럽게 한번 초대해봤습니다. 그래서 누가 <laughs> 들어올 수 있는 사람 들어오겠지 라는 생각으로 해봤고, 아까 말한 것처럼 오늘 짧게 한번 이 그 시험 삼아 한번 해보는 걸로 생각을 하고, 원래는 그 기도 제목 같은 걸 좀 받아보려고 그랬었거든. 네, 기도 제목을 받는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요거만 한번 그 하나씩만 좀 얘기해보고 좀 그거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내가 아무래도 이걸 하는 게 수련회 관련해서 조금 시작을 했다 보니까 우리 그 수련회에 대해서 그 혹시 기대하는 마음들이 있으면 좀 잠깐 나눴으면 좋겠거든요. 여러분들 나눌 수 있을까요? <laughs> 자, 그러면 하는데 이 시간, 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 이게 줌이라서 이게 찬양이 잘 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음악 소리를 끄시고 그냥 각자의 자리에서 찬양하셔도 돼요. 찬양 한 곡, 이거 여러분들 이거를 알지 모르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아시죠? 아시나요? 아실 거라 생각하고 한번 찬양하고 기도 짧게 하고 기도에 마칩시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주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으리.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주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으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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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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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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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다 같이 좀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우리가 아까 나눴던 그 수련회 기간 가운데 기대하는 바들을 나눴었는데, 우리가 인원이 적습니다. 6명이서 나눴어요. 근데 그 나눈 것들 가운데 기억나는 거 가지고 여러분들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본인이 기대하는 바는 이제 확실하겠죠? 일단 그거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 나눔 가운데 기억나는 그 기대하는 부분들 가지고 짧게 기도하고 마치도록 합시다. 기도할게요. 자유롭게 기도하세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짧은 시간, 그리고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인원이 이렇게 함께 모여서 우리가 수련을 위해서 나눌 그 기대하는 바를 나누고 이렇게 서로 각자 기도했습니다. 우리 각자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다. 수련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을 기대하고, 그리고 그 수련을 통해서 만나는 새로운 그 인연을 기대하고, 그 가운데 전해지는 그 메시지를 기대하고, 또 우리가 그 가운데에서 정말 우리가 정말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바를 정확하게 알고 그 가운데 우리가 희망을 놓지 않기를 기대하면서 또 우리 삶이 그리고 우리의 모습이 회복되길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청년의 시간대에 마지막인 수련회가 될 수도 있는 이 시간 가운데서 부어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기억하시고 정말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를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우리의 마음이 정말 서로에게 전달되어서 우리가 다 같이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수련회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하지 못한 그 인원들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갑자기 시작된 기도의 모임이지만 이렇게 함께한 그 영혼들을 주님 기뻐 받아주시옵고, 우리가 앞으로 그 준비하는 그 시간마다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소망을 두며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에 그 삶을 주관하여 주실 줄 믿으며 우리에게 온전한 회복을 주시고 다시 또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실 줄 믿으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좋습니다. 예, 이거 <laughs> 그 줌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한 2, 3분 남았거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여러분들 다 같이 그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합시다. 딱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그러면 이 모임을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갑작스럽게 초대했는데 함께 해줘서 고맙고, 그래도 저는 아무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들어와줘서 그리고 나눠줘서 같이 기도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자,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들 들어가세요.